시훈아 일어나자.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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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시훈아 어린이집 갈까? 문 열어 가자. 출동. 문 열었어요.
봤어요.
타자. 시훈이 어린이집 갈 거예요? 가서 뭐 할 거야?
사탕.
사탕 먹을 거야?
응.
도착했다. 똑똑똑 해보세요, 시훈이.
따뜻다.
시훈이에요 해봐.
왜요?
선생님 해야지.
선생님.
선생님이다. 안녕하세요. 시훈이 들어가봐. 시훈이 안녕. 잘 놀다 와.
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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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요.
브로, 브로. 시훈이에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시훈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후 해보세요. 준아 이거 후. 이거죠?
응, 응.
고기랑?
고기요.
아, 고기랑.
응.
아.
아빠.
아빠 슈퍼 갔다 온대요.
응.
잘 먹네. 어우, 잘 먹네. 와.
Yeah! Come on. Boom! Duh. Dude! Oh no!
아빠요.
아빠 왔어요.
응. 아빠.
Ah!
응.
어딨지?
그러면은, 네.
사라졌네? 맛있어요?
응.
시훈이 이거 뭐야?
기.
그렇지. 아.
기. 기.
어?
하다, 하다, 하다.
어? 사자?
네. 무, 무.
응.